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주식 라이브 방송을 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음, 이천이십오 년도에 들어서 어, 선물을 가장 많이 받았던 하루입니다. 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수익을 내신 분들이 의외로 상당히 많았습니다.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에서도 여러분이 있었고, 또 우리 가입자, 아, 구독자 아, 분들 중에 아, 여러분들이 있었다. 진심으로 좀 축하를 드리고요. 어, 오늘은 아침부터 케이크, 커피, 예, 그리고 우리 또 어, 주식 프리패스반 분 중에 또 한 분한테는 예, 치킨, 예, 다양한 선물을 아, 받았습니다. 기분이 굉장히 좋은 하루고, 그리고 또 아, 오늘 또 우리 수익을 내셔가지고 가입자분 중에서는 아, 주식 육 개월 프리패스반에 또 가입을 해주신 분도 있었습니다. 아, 상당히 불확실성이 큼에도 불구하고 아, 오히려 최근 뭐 한 이, 삼 일 동안 아, 수익을 내신 분들이 아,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수익을 낸 것은 에, 모두 본인의 음, 실력과 운의 결과물이다. 이렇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를 통해서 어, 종목 발굴, 선정 방법, 또 추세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수익을 내서 어, 또 음, 주식 투자가 또 기분이 좋다라고 하는, 하는 분들도 많아져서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어, 주식 투자에서 여러분 고수가 별게 아니죠? 예, 수익을 내는 사람이 어, 최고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 음, 어, 오늘 이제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어, 수강생분하고 저랑 같은 종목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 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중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강의할 때, 어, 하루에 한 이십 퍼센트가 넘으면 한 오십에서 백 퍼센트는 한번 팔아보는 것은 어떨까, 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그분은 전량 매도를 했고 저는 <laughs> 매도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목표 수익률에는 아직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어, 홈런을 기록했습니다만, 아, 기분은, 아, 상당히 좋았습니다. 오늘 같은 장에서도, 어, 전체적으로 수익률이 한 구 퍼센트에 이르렀다라고 하는 점은 뭐 저로서는, 에, 굉장히, 아, 기분 좋은 하루다, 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러분, 음, 대한민국의, 에, 최고의, 음, 주식 유튜버 또는 뭐 경매 유튜버 또는 재테크 유튜버가, 아, 되기를 희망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생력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잊지 않길 바라고, 아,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가입자 여러분들도 일단 기본적으로 자생력이 있어야 된다. 자생력이 있으면 인생이 정말 재밌다, 즐겁다 라고 하는 점. 다만 자생력이 없다면 조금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 유튜브, 에, 설춘환 캠퍼스 많은 성원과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에, 기분이 또 좋아가지고 음, 적삼병, 적삼병이 출연한 다섯 개의 종목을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하는데 정말 다양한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는 오늘 추세 중에 적삼병, 적삼병이라고 하는 것은 양봉이 어, 세 개가 연속해서 나타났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어, 오늘까지 본다면 어, 지난 금요일 에, 시가보다 종가가 높았고, 어제 시가보다 종가가 높았고, 오늘 시가보다 종가가 높았다라고 하는 점. 예. 양봉은 여러분 주가가 상승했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죠. 어, 물론 이제 양봉은 대부분 주가가 상승했습니다만, 아, 양봉이라고 해서 주가가 무조건 상승한 건 아닙니다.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양봉에 대한 개념 뭡니까? 시가. 만약에 여러분 어제 주가가 만 원이었다. 근데 오늘 이십 퍼센트 갭하락. 그래서 팔천 원부터 시작했다. 근데 종가가 구천 원, 천 원 올라갔다. 그래도 어제 종가보다 천 원 떨어졌다. 양봉이지만 그럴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한 십오 분, 이십 분, 예, 즐겁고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장이 좋아서. 더불어서 이제 내일은 제가 일 년 투자클럽반 수강생분들하고, 예, 성남시 분당구를 임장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아마도, 음, 기본적으로, 어, 라이브 방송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또 재밌게 또 즐겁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청구장 인철씨 반갑습니다. 통영의 아들, 네, 청구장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 아, 적삼병, 적삼병, 그죠? 예, 양봉이 하나, 둘, 셋. 예, 양봉이 세 개, 예, 세 개가 연속, 어, 출현하였다. 이 양봉이 가급적이면 이제 바닥에서, 바닥에서, 물론 이제 고점도 나쁘진 않은데 바닥에서 야, 양봉 세 개 생기면, 적삼병 생기면, 아, 정말 정말 좋겠다. 예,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자, 우리 청구장 일바 좋습니다. 함께 파이팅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먼저 오늘, 어, 저한테 이제 홈, 어, 저한테 선물을 주신 분들, 예, 홈런이 오늘 많았습니다. 예, 그 중에 세 개만 간단히 소개합니다. 세 개만 간단히 소개합니다. 자, 첫 번째는 미트 박스입니다. 미트 박스. 어, 일봉상 신고가, 예, 너무 아름다운 차트. 매집의 흔적, 예, 매집의 흔적. 정말 길게 조정 눌림목 딱 십일 선으로 잘했다라고 하는 점. 점수로 놓고 본다면 뭐 구십오 점이죠. 예, 다만 오늘 대량 거래의 장대 양봉이니까 일단 내일 정도 또다시, 어, 급등한다면 최소한 오십 퍼센트 또는 뭐 전량 매도해보는 것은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고, 어, 일단 요 미트박스가, 어, 우리 유튜브에서 여러 번 언급했던, 예, 그런 종목들, 뭐 강의에서도 언급했었고, 아, 우리 가입자, 아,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여러 번 언급했던, 어, 종목입니다. 오늘 수익을 내신 분들이 의외로 상당히 많았다. 감사의 커멘트가 많았고요. 아, 저도 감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파는 것이 중요하다. 익절은 언제나 옳다. 이렇게 갑니다. 자, 오늘 두 번째 홈런은 여러분 코미코입니다. 코미코. 어, 코미코는 제가 지난 일요일 날에도 이제 우리 뭐, 어, 주식 프리패스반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 일단 코미코가, 음, 기업 설명회, 예, 기업 설명회. 최근에 기업 설명회하고 증권사 리포트가 가장 많이 나온 종목이 여러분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에이비엘 바이오. 아, 그래서, 어, 에이비엘 바이오가 최근 한 십 일 급등했습니다. 네. 그런데 또다시 기업 설명회를 많이 하는 회사 중에 하나가 코미코입니다. 코미코. 여러분 미코라는 회사 알죠? 예, 코미코. 그래서, 어, 오늘 코미코가 상당히 좋았다. 코미코는 기본적으로 앞에 육만 이천 원 돌파한다면 또, 예, 주목해야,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만, 아, 실적과 재무상태, 추세, 기술력도 최고. 코미코, 예, 축하드립니다. 정말 정말 기분 좋은 하루. 네, 많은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요. 자, 마지막은 코닉 오토메이션. 코닉 오토메이션. 저는 이런 것들을 이제 매집의 흔적이라고 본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 아, 요때 이제 못 팔아서 약간 아쉬웠는데, 급, 그, 급락 후에 어찌 보면 오늘 급등, 예, 이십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그래도 마지막에 십 점 오 홈런을, 아, 여전히 기록한 것은 아름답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오늘 코닉 오토메이션을 통해서 또 수익을 내신 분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감사의 커멘트가 있었는데 모두 모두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다만 그냥 끝나지는 않을 것 같고 좀 중장기적으로 괜찮아 보인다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코닉 오토메이션. 자, 오늘 장은 어땠나 한눈으로 싱크풀을 봅니다. 네, 오늘 에이아이 이슈 포착. 아, 오늘 일단 그 한덕수 전 국무총리, 에, 아, 한덕수 국무총리, 아, 대선 후보에 안 나올 것 같다. 아, 이런 얘기를 함으로써, 어, 관련주였던 시공테크가 약간 급락하는 양상. 정치인 테마주는 좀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우리 정민씨 아이스크림 미디어 오늘 수익을 얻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스크림 미디어. 아이스크림 미디어가, 어, 어제 좀 떴고 오늘도 좀 떴죠. 어, 조금 조정 눌림목 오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하는데 여전히 추세는 아주 좋은 아이스크림 미디어. 네, 오늘은 전선, 가스관, 전력설비 등이 좋았고 어제 좋았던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오늘은 나빴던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런 섹터는 또 돌고 돈다라고 하는 점 잘 판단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항상 주식은 추세가 중요하고 실적이 중요하다. 이것은 뭐 두말할 나위 없습니다. 여러분 추세는 항상 우상향, 추세는 항상 우상향, 추세는 항상 우상향. 그리고 마지막에 언제 판다? 팡, 팡. 예, 팔아야죠, 여러분. 언제나 익절은 옳다. 다만 매집봉, 매집의 흔적은 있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실적도 항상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증가하면 좋겠다. 제가 이제 가장 싫어하는 회사는 적자. 예, 적자, 적자, 적자 전환, 적자 지속 이런 종목을 가장 싫어한다. 음, 항상 숫자로 증명이 되어야만 한다 라고 하는 점. 자, 여러분 강의 광고 간단히 두 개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가오는 다, 다, 다 다가오는 일요일이네요. 사월 이십칠일 일요일 밤 주식 육 개월 프리패스반 플러스 삼, 총 구 개월 프리패스반, 예, 함께하기를 기대하고요. 어, 지난번 육 플러스 이, 에, 모두 육 플러스 삼으로 어, 조정합니다. 예, 최근에 이제 저희 어, 사월 이십칠일, 이십칠일, 이십칠일 주식 육 개월 프리패스반. 어, 최근에 이제 또 제가 이제 오픈 채팅방 아니고 우리 친구처럼 맺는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단톡방에서 또 많은 분들이 좋은 정보를 공유하고 또 수익을 내는 모습, 또 아, 자생력을 갖는 모습은 아, 대단히 어, 좋더라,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기회가 된다면 어, 주식 프리패스반에서 함께 뵙기를 기대하고요. 제가 이제 그 오월 십일부터 어, 매주 토요일 어, 여덟 번에 걸쳐서 경매, 온비드 공매, 엔피엘, 임장, 제일 기 부동산 재테크 마스터 클래스를 진행합니다. 요즘 또, 어, 신청자가 또 많이 증가하고 있는데 기회가 된다면, 예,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이론에, 아, 실전을 더해본다. 자, 얼리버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함께 파이팅하기를 기대합니다. 주식도 잘하고 부동산도 잘하고 경매도 잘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다 잘할 수 있다. 자, 자세한 강의 공지 및 신청 방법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 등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곧바로 갑니다, 여러분. 점수를 주면서, 점수를 주면서, 예, 오늘 추세가 좋은 다섯 개의 종목 지금 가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 첫 번째 관심 종목 에스엠씨지입니다. 얼마 전에, 어, 우리 유튜브에서 언급했던 종목 에스엠씨지. 자, 여러분 에스엠씨지의 일봉, 일봉 점수 여러분 백 점 만점에 여러분 점수 한번 주세요. 에스엠씨지의 점수 백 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점수 한번 줘보면 thank you very 감사. 함께하는 라이브 방송입니다, 여러분. 함께하는 라이브 방송. 우리 청구장 구십오 좋아요.
자, 청구장 외에 나머지. 자, 어쨌거나 오늘 끝나고 어, 종목에 대한 에, 커멘트는 에, 함께 여러분 뭐야 음, 우리 가입자하고 댓글 다신 분들만 함께합니다. 청구장 구십오 정민씨 축하드립니다. 에스엠씨지도 갖고 있군요. 백 점은 축하드리고 광년의 고독은 구십칠 좋습니다. 자, 일단 어, 적삼봉, 적삼병 너무 좋죠? 예, 다시 한번 거래량 팡, 팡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 물론 여러분 주가는 뭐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런 부분들을 잘 대응하자. 지금은 오일선 한 번 더 그리고 어떨까, 그죠? 예, 구십사 점 대응 능력이 필요한 에스엠씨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잘 또 필, 어, 필터링 하기를 기대하고요. 자, 여러분 오늘 저의 음, 두 번째 관심 종목은 삼양 엔씨캠입니다. 삼양 엔씨캠. 자, 여러분 삼양 엔씨캠의 오늘의 일봉 점수 여러분 백 점 만점에 점수 한번 주세요. 삼양 엔씨캠 온유 구십사, 광년의 고도 구십육, 청구장 백구십. 백구십은 뭐죠? 네, 완전 있다는 건가요? 인철씨 축하드립니다. 백구십의 의미는 뭘까? 순간 네, 정민씨 구십삼. 자, 좋습니다. 일단 최근에 어쨌거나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올라가는 모습은 상당히 좋고 거래량만 증가한다면 너무 좋겠다. 예, 저는 여, 여전히 구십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양 엔씨캠. 네, 각자 필터링을 잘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세 번째 종목은 블랙야크 아이엔씨입니다. 블랙야크 아이엔씨. 자, 블랙야크 아이엔씨도 적삼병. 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블랙야크 아이엔씨의 일봉 점수 여러분 주세요. 백 점 만점에 몇 점일까요? 블랙야크 아이엔씨. 자, 재밌게 즐겁게 한 십 분, 십오 분 하고, 예, 오늘 라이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광년의 고도 구십삼, 온유 구십삼. 좋아요. 자, 점수는 어쨌거나 각자의 선택 좋습니다. 음, 주가가 이제 모든 이동 평균선을 뚫어야 되는데 아직은 뚫, 뚫지 못해가지고 관건은 거래량, 거래량, 그 다음에 차, 차, 어, 차후에 여기 사천육백 원을 돌파하는 자리가 나온다면 더더욱 좋겠습니다만, 예, 지금의 저희 점수는 구십일. 거래량 실으면서 올라온다면 좋겠다, 그런 생각 드는 블랙야크 아이엔씨 파이팅 하길 기대하고요. 자, 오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파인메딕스입니다. 파인메딕스. 네. 자, 여러분 오늘 파인메딕스의 일봉의 점수는 몇 점일까요? 여러분 백 점 만점에 파인메딕스 점수 주세요.
파인메딕스. 네. 광년의 고도 구십이, 온유 구십이. 네. 자, 일단 어 요런 거 요런 거 나쁘지 않은 흐름, 그죠? 예, 다만 이제 아쉬운 것은 거래량이 좀 더 증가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점. 거래량만 증가하고 올라준다면 참 좋겠는데 지금은 구십 점으로 갑니다. 거래량 좀 더 증가하면서 올라가기를 기대해 본다. 이정민 구십이 좋아요. 자, 여러분 오늘 마지막 다섯 번째 적삼병 출연한 종목은 바로 다섯 번째 토니 큐브입니다. 토니, 토니, 토니 큐브, 토니 큐브. 자, 여러분 토니 큐브의 점수 백 점 만점에 여러분 주세요. 오늘, 오늘의 마지막 종목입니다. 토니 큐브. 자, 광년의 고도 구십삼, 온유 구십사, 이정민 구십오. 자, 이만 사천 원 고점. 여러분 어쨌거나 고점에서 긴 윗꼬리 장대 음봉은 매도 타임. 어, 위에서는 십일선이나 이십일선 무조건 매도했어야 된다. 여기서 매도 일단. 예. 그리고 뭐 거의 반토막 난 거잖아요. 예. 요, 요, 요런 흐름 나쁘지 않고 저희 점수는 구십삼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종화손 좋아요. 자, 오늘 어, 수익을 내서 어, 감사의 커멘트가 많았던 날이어서 예, 오늘 여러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우리 가입자분들하고 오늘 댓글 다신 분들만 예, 궁금한 종목 있으면 함께 종목을 한 열 개 정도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하세요, 여러분. 종목 궁금하다. 저도 점수를 한번 줘보는 센스. 오늘 어쨌거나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또 가입자분들 수익을 내신 분들이 많아서 예, 기분이 엄청 좋고 저도 선물을 많이 받아서 기분 좋은 하루. 예, 모두 파이팅입니다. 저도 오늘 전반적으로 수익률이 한 거의 구 퍼센트대 예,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자, 오리엔탈 전공 치즈 불닭볶음면, 예, 오리엔탈 전공이죠. 오리엔탈 전공. 예, 오리엔탈 전공. 자, 나쁘지 않은 흐름은 나쁘지 않은데 관건은 이제 여러분 여기 지금 예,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가 관건. 예. 음, 부담스럽진 않, 어, 지금 가격은 나쁘진 않은데 어쨌거나 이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를 잘 판단하기를 기대합니다. 얼른 뚫고 올라가기를 기대합니다. 네. 점수로 치면은 한 팔십구 점 이렇게 한번 보면 어떨까. 그래도 파이팅입니다. 어, 유한양행. 예. 유한양행은 아직 이동평균선을 많이 뚫지를 못해가지고, 예.
이십일 선도 애매하죠, 그죠? 예, 중장기적으로 예, 점수는 한 팔십칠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이정민, 코나아이가 그 대주주가 어, 대주주가 어, 언론, 언론에 나왔어요. 먼저 많이 팔아먹었더라고요. 예, 코나아이. 예, 이재명 관련주라고 해가지고 어, 예전에 보면 만 삼천 원대부터 세 배 뜬 거니까. 예, 그리고 대주주가 잘 팔아먹고 이런 종목은 좀 조심해야죠. 예, 여러분 항상 어, 임원, 주요 주주의 예, 매매 행, 행태 조심해야 됩니다. 코나아이가 많이 팔아먹어서 오늘 거의 뭐, 예, 하한가로 예, 직행하는 모습 조심해야 된다. 어, 다만 지금의 가격도 싼 거냐라고 하는 점에서는 question mark. 왜냐하면 주가가 만 삼천 원대부터 사실은 뭐 회사가 실적은 좋은데 어쨌거나 이재명 대표 관련주라고 해서 급등했기 때문에 어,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적절한 시점에서 잘 팔아먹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점. 그래서 다시 한번 파이팅하길 기대합니다. 정민 씨 힘내세요. 셀트리온은 아직까지 추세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구나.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청구장 유바이오 로직스. 예, 유바이오 로직스. 자, 유바이오 로직스는 아, 가격은 조금 안정적인데 약간 아쉬운 건 뭐냐면 거래량이 좀 없어요. 거래량. 예, 그래서 거래량이 좀 터지면 한번, 그죠? 예, 회사는 좀 좋아졌는데 우리 인철 씨, 예, 급등을 기대합니다. 거래량이 중요하다 아, 라고 하는 점 다시 한번 좀 정리, 예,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엘케이, 엘케이 삼양? 엘케이 삼양. 자, 엘케이 삼양도 뭐 가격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그죠? 예, 좀 중장기적으로 음, 나빠 보이진 않네요. 그죠? 예, 가격적으로 부담스럽진 않다. 다만 이제 위에 매물대 많아가지고 좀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한번 해보는 그런 하루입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 요렇게. 자, 인철 씨 더욱 파이팅 하시고, 자, 여러분 오늘은 또 요렇게 한번, 예, 마무리를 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까지 장이 좋았고요. 또 내일의 장은 어떻게 될 거냐. 아, 여전히 어, 불확실성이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보수적으로 어, 접근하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기를 기대하고요. 자, 내일은 십육 일입니다. 아, 내일은 우리 어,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많은 분들이 에, 십육 퍼센트 에, 급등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민 씨도 파이팅 하시고요. 자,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인사는 십육으로 갑니다. 자, 십육 모두 모두 십육 퍼센트 급등을 응원하고요. 즐겁고 아름다운 밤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자, 내일 모두 모두 파이팅입니다. 특히 정치인 테마주를 갖고 있는 분들은 어, 좀 조심해야 된다. 무조건 익절을 해야 됩니다. 네, 특히 대통령이, 어, 대통령으로 당선될 사람은 에, 일단 한 사람밖에 없잖아요.
그 한 사람이 누구냐, 예, 민주당이 누구냐, 국민의힘이 누구냐, 이런 걸 잘 좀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일단 뭐 어, 정치인 테마주로 엮여서 주가가 급등했다면 과감하게 매도하자. 예, 급등 후에 급락이 있다라고 하는 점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여러분을 응원하고요. 아, 내일 아침에 일곱 시에 올라가는 멋진 종목들 또 파이팅 하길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주가가 떠가지고 예, 많은 선물과 감사의 커멘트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더더욱 화이팅 하시고 특히 오늘 선물 주신 분들은 더욱 급등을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